안녕하세요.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 모델 신인 배우 오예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사실 제가 동복 촬영은 처음인데 많이 떨림에도 불구하고 주변 분들께서 예쁘다 이렇게 칭찬 많이 해주셔서 즐겁게 편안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. 오늘 제일 마음에 든 착장은요, 바로 이 옷인데요. 왜냐하면 안에 와이셔츠가 황토색이에요. 그 황토색과 이 남색이 되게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너무 이쁜 것 같아서 이 착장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. 평소에도 옷을 입을 때 제가 양말을 독특하게 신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근데 교복은 이제 모든 학생들이 다 똑같이 입는 게 교복이잖아요. 그런 똑같은 교복에서 어, 양말의 길이나 색깔로 나만의 포인트를 주면 굉장히 개성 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학생이다 보니까 교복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. 아이비클럽 교복은 학생들의 트렌드를 디자인을 이렇게 잘 담은 것 같고, 그래서 예쁜 핏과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저와는 완전히 다른 성향의 배역을 맡아보고 싶어요. 요즘에 자주 보는 드라마 라켓 소년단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주인공 역할 윤해강 역이 되게 자신감 넘치는 캐릭터예요. 저도 그 캐릭터처럼 자신감 넘치고 남 눈치 안 보면서 할 말 다 하고 자기 감정에 솔직한 그런 캐릭터를 맡아보고 싶습니다. 아이비클럽 친구들, 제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아이비클럽도 많은 사랑과 관심 가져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